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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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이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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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말씀 내 삶의 빛이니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나는 큐티하는 어린이. 쇼!미더큐티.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명헌 전도사님입니다. 경건과 신앙의 훈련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있는 우리 꿈꾸는 교회 어린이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전도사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사역하면서 이보다 기쁘고 즐거운 순간이 없는 것 같아요. 영상으로 보지만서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 마음이 지금 저에게도 이렇게 전달되고 있는 것 같답니다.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볼 건데요. 우리 계속해서 레위기 말씀 읽고 있죠. 레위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제사를 드려야 돼, 하나님 앞에서 이런 생활을 해야 돼 하는 그런 삶의 지침들, 삶의 규범들을 알려주는 교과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우리의 신앙생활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해야 되는구나를 알 수 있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들어가 봅니다. 레위기 13장 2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해요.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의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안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면 제사장이 그를 또 이레 동안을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안에 제사장이 또 진찰할지니 그 환부가 엷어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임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나병이 걸린 건가 피부병이 걸린 건가 의심이 되는 환자와 그 환자를 진찰하고 판단하는 제사장이 등장합니다. 오늘은 이 나병 환자보다는 이 제사장에 집중해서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그 전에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 나병은 전염성을 가지고 있는 질병 중에 하나였어요. 피부병은 단순히 그냥 피부가 상하거나 하는 것에 그쳤다면은 나병은 피부가 썩어지는 듯한 그 고통과 또 그러한 증상이 나타나고요. 또 그에 따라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질병을 옮길 위험을 안고 있었죠. 그것을 판단하는 이가 바로 이 제사장이었어요. 옛날에는 의료기기나 의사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제사장이 그 역할을 감당했는데요. 제사장도 자신이 나병이 걸릴 위험이 분명히 처해 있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백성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그 환자의 상태를 진단하고 보호하기 위해서는 기꺼이 자신의 몸과 또 자신의 시간을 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제사장처럼 나의 삶보다는 우리 이웃과 친구들의 삶을 돌아보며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전도사님, 그것이 너무 힘들어요. 나는 친구를 위한 삶을 살고 싶지만서도 그럴 용기와 힘이 없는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답니다. 하지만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기꺼이 내어주신 분을 생각한다면은 우리 용기와 힘을 얻을 수 있어요. 그분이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죽음을 대신해서 짊어지시고 죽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제사장으로 오셔가지고 우리의 질병을 고치시고 우리를 죄에서 건지신 분이랍니다. 우리 그분의 용기와 또 그분의 사랑을 생각할 때 주님, 우리도 주님처럼 희생하고 주님처럼 사랑할래요 라고 결단하고 다짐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비록 용기가 없고 부족하지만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힘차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저도 제사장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할 수 있는 용기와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